지난주 구속영장이 연장된 박근혜 씨가 오늘 재판부에 더 이상 믿음이 없다며 자신으로 인해 정치보복의 마침표가 찍어지길 바란다고 소회를 밝히셨답니다. 네, 뭐 그간 무슨 짓을 저질러도 죄를 다 덮어주던 재판부였는데 배신감이 들 법도 하죠. 그런데 어쩌나 우리 국민들은요, 이제야 재판부에 조금 신뢰가 가고 있는데요. 자유한국당이나 박근혜 씨나 아무리 그렇게 요란 떨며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셔도 지금 뭐 대단한 정치보복 이런 거 아니고요. 본인들이 저지르신 범죄에 대한 처벌을 받으시라는 겁니다. 지금 나오는 증거들이 다 본인들이 직접 작성한 문건, 본인들이 직접 내린 지시들이잖아요. 어설프게 물타기 할 생각 마시고 진상규명 절대 억울하지 않게 제대로 해드릴 테니까 기다리세요.